ㅋㅋㅋㅋ <laughs> <laughs> 갑자기? 근 <갑자기? 웃음> 네, 저분 아는 분 아니야? <laughs> 잠깐나 당황해가지고 지금 불에 본 t e r a 소중하게 훌쩍거리게 되네 죄송 <laughs> 죄송합니다 죄해가지고 <laughs> <laughs> <아하. 웃음> <laughs> 홍보를 <또> 해주네요 <laughs> <Not enough minerals. 웃음> 알고 보니까 구독자 아니겠지? <laughs> 알고 보니까 나랑 같은 거 아니겠지? <laughs> 아, 헌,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벤츠 클리어링이 이렇다고. <laughs> 방송을 보면서 저분을, 그, 뭐야, 아. 빈말을 보였다고 한다, 욕으로. <laughs> 이럴 수 있어. 그 진짜 실제로 그홍보했는데 와가지고, 뭐 욕하신 분 있었는데, 며칠 전에? 그 분은 그냥 와서 봐주고, 있, 그냥 봐주고 가시는데, 그 분은 그때 욕했, 욕했던 것 같은데, 한번 기억나. 데 일단 상대 테라 있고 저그가 1시간 마영이 7시有點 e s So, i I serve. Uh? Mm -hmm. <laughs> <long> for combat. Honor, <laughs> mm -hmm. <He's> <laughs> <I'll> guide me. <laughs> My life for <laughs> <I'll> <laughs>

아 짜증나 아 진짜 이거 땅콩꽃 잠깐 보는데 어, I for hire. I long for combat. <laughs> You've not enough minerals, do I long for combat, do You've not enough the do not. You've not enough, you not enough life for hire.

아, 다 환님 버스 타는 거 봤는데, 아, 어제밤나 오늘 밤나 너무 안 하지 않으셨나? <목소리> 근데 낮에 방송 하셨던 거같다 환님, 오늘 버스 타지 않으셨어요? 아까 낮에... 나본거 같은데, 게임하시는 거? 네, 아까... 나 분명 방송 봤는데 그 잠결이 아니었을 텐데, has... <놀람> 그쵸? 사대 4대, 4대 사장했던 것 같은데, 아닌가? 이낯바이 완전 바뀌어가지고 제가 동아팔월, 둘다 놀랐고. 저 같이 하셨죠? b j 민도 버스 운행하신대요, 제가요? 제가요? <목소리> 이현부스 버스 전해하면 진짜? <웃음> 내가? <웃음> 그런 것도? <목소리> 새로운, 새로운 버스 아이디어가. <laughs> 저거 <저분> 아이디어 뱅크셨네. <laughs> 몰랐네, 그럼 아이들도 있을 수 있는 일은. 다, 다네 미치? 아야 돼? 아까 개새끼 아니야? <웃음> <웃음> 아, 안 나올게. 짜 이거 포 뭐야, 이거. <laughs> 물 관리 안 해도 돼요? 물 관리 좀요. 수시걸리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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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했어? 아, 캐어 헤어. 헤어, 헤어. 헤어, 헤어. 헤어, 헤어. 헤어, 헤어. 헤어, 헤어. 헤어. 헤어, 헤어. 우리가 그러니까 실드 어을 해줘야겠더라 음. 실드 어을아나 근데 솔직히 며칠 전에 캐리어 썼잖아요 근데 그때 커세어한테 캐리어 놓아가지고 굉장히 슬펐거든요 음. 오늘은 놓지 않게 해보어 미안하다 도망치지 마 내가 뭐녹아라 얼마나 화가 나던지 오늘은 놓지 않게 가만히 들어와 할수 있다 일단 하기 전에 밑작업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혹시. 안녕하세시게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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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을 하지. 저렇 게임 하나도 없지 않나 본인한테? 이거 에피였나? 클래픽톤이나? 자클래픽콘을 짚고, 자 얘가 이제 5번, 얘가 6번, 4번. 와나왜 아, 이렇게 많이 넣었어? 가스. 가스 진심인 걸? 何だね You have not enough minerals. 야, 세였어 멀티가? 아. 도 하나 더 해봐도 되나? 일단 셋이 좀 먹어야지. 야, 저거 엄청 많이 쪘다. 저거 엄청 많이 쪘네. 난 안에 앞에 먹어야지. 아, 이거 가스 먹이면 되구나. 근데 셋이... 어 나갔어나 <laughs> 캐리어 가서 나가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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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나가